저점을 쭉 내려가다가 하방 압력을 받다가 지금 저점을 좀 다지면서 단기 이평선을 좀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주봉 역시 파동 그리면서 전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뒤이어서 눌렸다가 지지줬다가 반등이 나오는 찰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한 정보랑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은 안 돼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추천주 힌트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로 이집트에서 지하철 2호선하고 3호선을 한 320량 정도를 제공하기로 한 그런 기업이라서 매출 상승이 기대되는 그런 기업이고요. 자, 두 번째로 2023년도 부산 국제철도기술산업전에서 이 기업이 수소 전기 트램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과거랑 미래 그리고 현재까지 공개를 하면서 이게 시속 370km를 달릴 수 있는 그런 거다라고 하면서 공개를 딱 했어요. 그러면서 수주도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K2를 한 820대를 폴란드한테 수출한 이력이 있어서 오름세를 시장이 안 좋아도 오름세를 보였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을 오픈하기 전에 그 전에 특징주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먼저 백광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마이너스 6.42%로 마감을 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월 13일 날 상한가를 갔다가 상한가 14,070원을 갔다가 하한가까지 빠졌습니다. 결국에 낙폭이 거의 마이너스 고점 대비 마이너스 60% 정도 하락했고요. 저점이 낮아지면서 오늘도 마이너스 6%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이 기업은 트래펑을 제조하는 그런 기업인데 대주주가 횡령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들리면서 압수수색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일단 현재까지는 뭐 확인된 게 없어요. 배임이나 횡령 혐의가 아직까지는 확인된 게 없는데 만약에 이게 확인이 된다면은 상장 적격성 이제 실질 심사 대상이 되고 대상이 되면은 심사 결과에 따라서 상장 폐지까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대응하는 방법, 대처하는 방법 빠르게 연락 주셔서 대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금양입니다. 금양은 2차전지 관련주도 되고 리튬 관련주도 되고 그리고 배터리를 자체 개발한다고 해서 급등세를 보였던 그런 기업이고요.
박 이사가 유튜브를 통해서 광고를 떼었었죠. 그리고 나서 이탈했다는 소식이 들리고 추세선을 이탈하면서 반등을 dead cat bounce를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한 9거래일 정도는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오늘도 플러스 3.07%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상승한 이유는 뭐 크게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 2차전지 관련주 이수화학이라든지 이수스페셜이 강세를 보여서 투심이 좀 개선이 돼서 수급이 좀 들어와서 오름세를 보였던 것 같고, 두 번째로 리튬 선물 가격이 한 달 만에 2배 이상 올랐어요. 예, 그러면서 리튬 가격이 상승하니까 주가도 같이 좀 덩달아서 리튬 관련주들이 덩달아서 같이 좀 올랐던 것 같고, 세 번째로 오른쪽 보시면은 인턴 배터리가 개최가 됐는데 이게 코엑스에서 개최한 사진입니다. 많은 많은 기업들이 다 참여를 하는데, 배터리에 관련된 기업들이 다 참여를 하는데 이때 이제 금양도 참여를 했고 2차 전지랑 원통형 배터리나 2억 셀 제조 공정이랑 자세한 이제 신제품이라든지 신기술 그런 거 사업 전략 이런 것까지 소개를 할 예정이고, 그럼으로써 수주도 딸 수가 있는 기대감이 좀 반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름세를 같이 추가적으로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 소개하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에 대해서 상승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13일 화요일 날 엊그제죠. 한창산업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자, 코드명 079170이고요. 이건 역시 비철금속이라고 얘기를 했었고, 영상 시간은 7시 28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제 살 수가 있었겠죠. 어제 이게 시가가 3%에 시작했고 고가가 12%까지 올라서 저희도 플러스 8% 구간, 7% 구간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자, 눈으로만 봐서 그냥 오르나 안 오르나 봐야겠다 지켜만 보신 분들은 수익이 안 났을 것이고, 두 번째로 짧게 그냥 2%든 3%든 짧게 먹고 나오신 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연락을 주셔서 저한테 매수가랑 매도가, 목표가까지 받아봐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주를 지속적으로 365일 여러분들을 뒤에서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고, 100% 무료니까 돈 받는 거 아니니까 연락 주셔서 부담 없이 연락 주셔서 매수가랑 매도가, 목표가까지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으로써 6월달 계좌가 극대화시켰으면 좋겠고요. 자, 6월 9일 금요일 추천주 프로텍이 나갔습니다. 반도체 장비 관련주고 7시 59분에 영상을 제작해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이날 영상을 제작해드렸고 다음 날인 이날 살 수가 있었겠죠. 근데 이날 음봉이 출연해서 에이 뭐야 안 가네 라고 매도하신 분도 있었을 것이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 눈으로만 지켜봐야지 이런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세 번째로 저한테 연락 주셔서 이렇게 수익을 좀 극대화시킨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세 번째로 적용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켰으면 좋겠어요. 빠르게 연락 주세요. 무료니까요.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돈 받으면은 사실상 부담이 될 텐데 그게 아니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과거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였으면은 앞으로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바꾸는 게 미래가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미래가 7월달, 8월달, 9월달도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지속적으로 할 것이냐 플러스 플러스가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해요. 마이너스로 안 오르는 종목은 잘라내고 플러스로 마이너스 뭐 100만 원이면은 플러스 100만 원 벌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회비용 날리지 말고 상계 처리하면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365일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좋은 종목을 맨날 들고 와서 서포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금양이나 백광산업처럼 보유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빠르게 연락 줘서 상장 폐지 되기 전에 빠르게 연락 줘서 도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ING 현재 백광산업의 흐름과 실질 검사 상태랑 앞으로 나오는 소식까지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6월 15일 목요일 추천주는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064350이고요. 철도나 방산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 재료를 다 알아보기 전에 그 전에 오늘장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은 코스피고 하단은 코스닥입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0.44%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플러스 0.71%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장 좀 혼조세로 마감을 지었죠. 어제 전일 파월이 금리를 동결을 하고 나서 좀 비둘기파적인 얘기도 하고 매파적인 얘기도 했었어요. 자, 앞으로 두 차례 정도 더 올릴 수가 있다, 금리를. 그렇게 매파적으로 얘기도 했었고, 두 번째로는 앞으로의 경제 데이터를 보고 좀 판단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세 번째로는 이제 점도표랑 앞으로 이제 은행권 그 문제도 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럼으로써 코스피, 코스닥이 두 차례나 더 올릴 수 있다고, 그리고 스킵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정지한 게 아니라 일단 킵해 놓는다. 일단 일시정지고 언제든지 올릴 수가 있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종금리가 두 차례 올라가서 그렇기 때문에 좀 부담으로 좀 작용이 됐던 것 같고, 외국인도 오늘 한 2,300억 정도 매물이 출회되면서 그러면서 지수가 좀 하방 압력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테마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오전장이고 오른쪽은 오후장입니다. 자, 보면은 공통점으로 반도체 쪽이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오전부터 반도체 장비, 반도체 후공정, 반도체 재료나 부품, 반도체 전공정, 비메모리 반도체, 반도체 쪽이 다 강한 흐름을 보이니까 반도체 AI 반도체 관련주들도 오름세를 보였고요. 뒤이어서 식량이나 곡물 쪽도 일본 후쿠시마 때문에 방류 문제 때문에 오늘도 좀 오름세를 좀 오전에 보였었고, 화장품 브랜드라든지 화장품 쪽도 앞으로 하반기 기대감 때문에 반도체랑 화장품 쪽은 올랐습니다. 그리고 2차 전지도 오늘 좀 오름세를 보였어요. 오전에 이수화학이나 이수스페셜이 그래도 강한 흐름을 내비쳐서 그래서 같이 좀 올랐던 것 같고요. 반도체가 오르니까 PCB도 같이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었고, 우크라이나 재건도 오늘 우크라이나 재건 좀 투자하겠다, 사업을 따냈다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다산그룹주들이 상한가에 마감을 했었죠. 예, 그래서 재건 관련주도 후발주로 좀 달렸던 것 같습니다. 자, 오후로 넘어가서는 반도체가 또다시 주도를 했죠. 오전부터 오후까지 오르는 거는 반도체나 PCB 혹은 후공정, 전공정 다 올랐어요. 반도체 쪽은 전반적으로 다 강한 흐름을 내비쳤던 것 같고, 화장품도 또다시 오후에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내비쳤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모멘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수소 전기 트램, 이게 미래형으로 이렇게 공개를 한 겁니다. 현재, 과거, 미래 이 세 가지의 이제 세 가지를 좀 공개를 하면서 세계적으로 좀 알린다는 식으로 이 올해로 11번째를 맞이한 대규모 행사인데, 지금 13일부터 17일까지 부산에서 열리고 있고요. 지금도 ING 중입니다. 내일 모레까지 지속적으로 운영되고 있고, 현대로템은 <clears throat> 이 전시관을 마련하면서 유럽이나 좀 앞으로 세계적으로 좀 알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국산 동력 분산식 이제 초고속철 기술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 친환경 수소 모빌리티 개발에도 역량을 좀 집중을 해서 차세대 글로벌 철도 시장에서 높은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런 거를 왜 개최하려고 하냐면요. 결국에는 현대로템 말고도 이런 이벤트가 열릴 때 참여하는 기업들은 수주를 따내려고 다 공개를 합니다. 구경 온 사람들 중에서 다른 기업에서 좀 참여를 해서 계약까지 좀 이끌어서 수주를 따내려고 참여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가서, 자, 이집트 카이로 지하철 협력 사업에 좀 참여를 한다는 현대로템이 그런 소식이에요. 자, 지금 2호선하고 3호선에 대해서 한 320량의 열차를 2028년도까지 공동으로 제조를 하고 제공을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위해서 약 4억 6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따냈습니다. 카이로는 인구가 약 한 2천만 명인데 세계 최대의 도시 중 하나인데 교통 체증이나 좀 공해가 좀 심각한데 향후 2호선, 3호선 말고도 4, 5, 6호선까지 건설할 계획이 있어서 앞으로 매출이 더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집트 말고도 알제리라든지 모로코라든지 튀니스라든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라든지 이렇게 등등등 다른 나라까지 좀 계약을 따낼 예정이라고 하고요. 아프리카의 도시들이 빠르게 성장함에 따라서 수요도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을 좀 쭉 내려가다가 하방 압력을 받다가 지금 저점을 좀 다지면서 단기 이평선을 좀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타점 매수가랑 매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자, 주봉 역시 파동 그리면서 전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뒤이어서 눌렸다가 지지줬다가 반등이 나오는 찰래입니다. 이건 역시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100% 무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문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요. 히든 종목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마감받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세요. 여러분들도 20%, 30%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세세하게 매매 전략이랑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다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혼자 하시기 좀 버겁거나 벅차거나 종목을 좀 발굴하는 방법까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6월달 남은 기간에 좀 수익을 좀 극대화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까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추천주는 현대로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저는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